민숙이 25, 26장입니다. 발람과 발락의 이런 일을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엄청난 죄를 짓게 됩니다. 10개명 중에 제1개명을 어기게 돼요. 이제 요당강만 건너면, 요당강을 건너서 서편으로 가면 가나안인데, 그 건너기 전 요당 동편 쪽, 어, 시딤 쪽에 있는 건데요. 거기서 그쪽 모압에 있는 여자들과 이스라엘 남자들이 음행을 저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압 여자들이 자기네들이 제사 지낼 때 이스라엘 남자들을 아, 이리 와서 같이 제사 드리고 우리 제사 음식 같이 먹고 놀자 하면서 부르고 이스라엘 남자들은 그것에 응하는 거죠. 그렇게 이방 종교, 바알부월에 가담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10개명의 가장 첫 번째 개명, 1개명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니네가 가나안을 들어가고 가나안을 정복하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변화시켜라 라는 이런 정말 창세기부터 지상명령을 내리신 건데 그 반대가 돼버린 거죠. 변화시키기는 커녕, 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알보올의 축제, 음란한 축제에 빠지게 된 겁니다. 그 결과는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바알보올에 빠졌던 사람들 다 죽이라는 또 그런 끔찍한 명령을 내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얘기를 듣고 막 울고 있는데, 참, 타이밍도 절묘하죠. 이스라엘 한 남자가 또 위대한 여자 한 명을 데리고 자기 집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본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엘르아살의 아들, 그러니까 아론의 손자가 되겠죠. 아론의 손자 비느아스가 그걸 보고는 창을 가지고 가서 정말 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런 일 때문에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됐는데 하면서 창을 가지고 가서 그 남자와 그 여자를 죽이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펼쳐진 연병이 그치게 돼요. 하지만 그때까지 죽었던 숫자가 자그마치 24,000명이에요. 와. 정말 하나님의 십계명 중에 일계명을 어겼던 그 결과가 2만 4천 명의 동족이 죽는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음, 십계명 중에 일계명 어기면 이렇게 돼 하는 엄청난 교훈이었죠. 그리고는 연병 후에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40년 전에 병력을 조사해라. 개수를 해라 했던 것처럼 이번에는 아론은 죽고 없으니까요. 모세와 엘르아살, 아론의 아들에게 다시 한번 개수를 하라고 합니다. 20세 이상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그런 군사들이 될수 있는 사람들을 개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개수의 결과가 60만 1730명이 또 나와요. 40년 전에 했을 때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인원수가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건장한 20세 이상의 남자들의 명수였습니다. 그리고, 어, 제비를 뽑아서 인원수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땅을 많이 주고 어 적은 사람들한테는 적게 주고 이렇게 하면서 땅을 분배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는 지난번처럼 어, 그렇게 개수하지 말고 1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개수해라라고 하시죠. 레위 종족의 족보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중에서 고하시 아므람을 나왔고요. 아므람은 모세의 아버지예요. 아므람이 유명한 요즘 찬양으로 유명한 요게벳을 아내로 맞지요. 그리고 요게벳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낳습니다. 그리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엘르하살과 이다말이 생기지요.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그렇게 그렇게 자세히 알려준 제사인데 제사를 잘못 들어서 죽었었요 그리고는 엘르아살이 지금 제사장으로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 레이윈으로 계수된 자들은 2 3 0 0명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계수했던 그 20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어, 정탐 갔던 사람들, 그열 명과 함께 광야에서 광야 생활에서 다 죽었어요. 그런데 정말 여수와 아갈렛만 그때 계수됐던 사람들 중에서 살아남았던 거죠. 그리고 지금. 모세와 아론의 아들 엘르하살이 계수한 자들은 다그 다음 세대 사람들이었습니다. 민수기 25:26장입니다. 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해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 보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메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 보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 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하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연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연병으로 죽은 자가 2만 4천 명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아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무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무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루의 딸이라 수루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시되 미디안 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부오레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부오레일로 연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라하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루에게서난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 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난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약인에게서 난 약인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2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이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하에게서 난분이 종족과 야백에게서난야수 종족과 시무론에게서 난 시무론 종족이라. 이는 이싸갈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4천 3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리엘에게서 난 얄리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5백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문나세와 에브라임이요. 문하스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앗을 낳았고, 길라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라앗 종족이라. 길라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앗은 아들이 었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무나스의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5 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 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이람에게서 난 아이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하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하만에게서 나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 수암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암 모든 종족의 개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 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왓에게서 난고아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아은 아무람을 낳았으며 아무람의 처의 이름은 요괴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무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부를 여호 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만 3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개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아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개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신의 광야에서 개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 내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수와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